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연탄입니다. 오늘은 진이가 진짜 오랜만이죠. 와, 나 여러분들이 저는 여러분들 자, 일단은 제가 일단은 크리에이티브 모드로 일단은 했습니다. 일단은 이게 좀 세요. 힘의 물약도 먹고 투명한 물약, 도약, 게임으로 신속, 야간투시. 일단은 일단은 보시면 일단은 여기에 드래곤 머리, 날카로운 볼, 그 다음에 밀치기 투, 그 다음에 힘, 보, 그리고 여기 보보 가시, 이거 다이아몬드 레깅스 이렇게 있습니다. 보 있습니다. 여러분들 저도 어느 my god my god my god creeper다. Creeper creeper creeper. 야야야, 짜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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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이러. 저는 연, 여, 그 유튜브를 찍는 이유가 제가 도티님 영상을 보시고 제가 한번 저도 크리에이트, 어, 크리에이터를 하고 싶어서 그 개인적으로 한 건데, 여러분들 제가 첫 기본기 영상에서 제가 화장실을 에서 찍었잖아요. 그 이유가 바로 목소리가 잘 울리게 하려고 어, 화장실에서 찍은 거고요. 절대 뜬거나 아니면 실을 싸지는 않았습니다. 예. 오늘은 제가 이 드래곤 놈을 희생해 한번 얘들을 먹이로 주도록 하겠습니다. 힘.
빠사기, 빠사기, 빠사기. Smart moving, 평. Smart moving, 펴다. 어, 지금 나를 뭐 어떡해. 헤, Headshot. Oh my god, oh my god, lag, lag, lag. Headshot. 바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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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사. Headshot. 바사, 바사. 노티님 영상을 제가 보고 도티님이 좀 힘이 되었으면 좋겠고, 여러분들도 제 영상을 보고 많이 많이 힘이 되었으면 좋을까 합니다. 아직 저는 어린 학창, 어린, 어린, 어린 아홉 살의 영상이지만, 물론 제가 크레이브, 크리에이터, 크리에이터로서 여러분들을 이 영상을 보시고 행복하게, 행복하거나 힘이 되어줬으면 감사하겠고요. 구독과 영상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면 저도 굉장히 고마워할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 이런 크리에이터라는 직업이 굉장히 좋은 직업이에요. 사람들한테 힘이 되고 또는 재밌는 영상들을 올리고 그러는데, 어, 막 사람들이 그 뭐냐, 뭐냐, 그 제 댓글에 막 욕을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몇몇. 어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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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그래서 그, 그 댓글들은 막 관종이다 막 그러면 그러는 건데, 원래 사람들은 다 관, 관심을 받고 싶어 한 사람도 있고 없는 사람도 있는데, 관심 받고 싶어 하는 게 그게 안 되나요? 그래서 저는 영상을 보시고 따로 제 영상에 욕을 하시든지 말든지 자기 마음인데, 물론 저는 안 하면 좋은데 뭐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는데, 제가 마음이 안 드시면 안 보셔도 되고 보셔도 되고, 막 제가 이상한 막 그 뭐냐 재밌는 것을 하면 보고 싶으면 시면 따로 제가 영상을 좋은 영상으로 바꿔드리고 앞으로도 또 영상을 재밌는 영상으로 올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많이 많이 시청해 주시고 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이제 말씀드리지만 저는 여러분들에게 또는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은 막 삼이 되고 싶은 그런, 그런 힘이 되고 지-, 주고 싶은, 어, 관종인데, 뭐, 저는 관종인데, 여러분들이 제가 관종이 되는 걸 싫어하시다면 저도 뭐 관종이 되지 않아야 될 것 같네요. 뭐. 여러분들도 관심을 받고 싶어 한다, 하신다면, 물론 다 관심, 관종이라고 불리겠죠. 하지만 제가 관심을 받고 싶어 하니까 관종이라고 부르는 것을 막 놀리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진 않습니다. 뭐 그거는 자기 마음이죠. 뭐 그 관심을 받고 싶어 한다 어쩌고 저쩌고 하니까 어, 여러분들 또는 막 다른 크리에이터 분들의 댓글 보니까 막, 막 그 뭐냐 자기들 댓글에서 막 사람들이 싸우더라고요. 막 악플 달고 욕 달고 그러는 것을 제가 많이 시청자분들이 고쳤으면 합니다. 뭐. 아, 그리고 어 뭐냐 그 뭐냐 저도 어, 언젠가는 실버 버튼, 다이아 버, 어, 골드 버튼, 다이아 버튼을 받기 위해서 저도 노력하겠고요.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고 힘이 되줬으면 합니다. 오늘 마인크래프트 영상을 찍은 이유가 바로 여러분들하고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저, 저, 저가 제가 많은 활동을 기대하시면서 제가 뭐 여러분들에게 힘이 되줬으면 한, 합니다. 앞으로도 여러분들 제 영상 많이 봐주시고요. 저는 아홉 살이지만 왕따를 받고 있는 저는 아주, 어, 그, 어, 아주, 아주 힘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제가 뭐, 막 왕따다 막 그런 거 신경 안 씁니다. 뭐 사람들이 저 싫어하면 저도 그 싫어하는 걸 제가 어떻게 바꿀 수는 없잖아요.
그래서 저도 이제 여러, 여러분들 소통하며 어, 좋은 생활 그리고 또 왕따도 안 당하고 이런 것을 하기 위해 지금 마인크래프트 영상을 올리고 있는 겁니다. 여러분들도 많은 시청 바라고요. 구독하기 버튼 꾹꾹 눌러주시고 좋아요 버튼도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여기서 안녕.